안녕하세요, 하시봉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I don't fall. 당신은 신을 꿈꾸며 하늘 너머까지 올라가는 영웅 벨레로폰입니다. 장애물과 시련을 넘어 하늘 위까지 올라가서 신이 되어보세요. 리뷰를 읽어보니 크크 이지하네요. 크크. 아니, 이걸 못 깬다고? 이거 진짜 못 깨면 손가락 잘라야 함. 이분 믿고 제 손가락이 잘 작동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보자, 가보자. 마음의 준비하고 달려. 둘, 셋, 넷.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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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아, 여기 어떻게 가요? 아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아, 아닌가 봐, 아닌가 봐, 아닌가 봐, 아닌가 봐, 아닌가 봐.
Kill.
아, 아닌가 봐, 아닌가 봐. 저기 다리까지 간 다음에. 아, 나. 저기라도, 제발. 저기라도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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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라도. 아씨. 이렇게 걸어갈 순 없는 건가? 찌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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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끔. <laughs> 됐다. 됐다, 됐다. 조금씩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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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알지? <laughs>
Help me!
아, 왜 넘어가냐고, 자꾸! 오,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화내지 않을게요. <laughs>
Kill.
아, 진짜 죽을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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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싶어? 죽고 싶어? 죽고 싶어? 아! <laughs> 아, 진짜 끼었어! 끼었어!
Enough! Fail! Die!
아, 끼었어!
Help me! Kill. Scream!
아! <laughs> 아!
Fail! Scream! Kill.
아, 귀엽어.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없잖아, 제발. 가뜩이나 게임 못하는데 끼기까지 하는 게 어딨어. 이렇게 하면 될까? 안 되잖아. 안 되잖아.
Scream!
아, 아, 아.